어떤 사람은 무대는 되게 성스러운 곳이다. 근데 저는 그냥 무대는 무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무대 위에서 그냥 그대로 내가 맡은 역할에만 충실하면 이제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인생 자체가 그냥 무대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청각장애를 딛고 날아오른 발레리나 고아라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고아라 씨의 시댁.
뭘 웬일이야. 너무 적어? 더 넣을까?
저는 음, 이 정도면 됐어.
됐어? 어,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음. 저는 공연 있는 날에는 그냥 그래도 저는 굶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꼭 먹는데 먹더라도 어, 뭐 흰쌀보다는 이제 뭐 오트밀 같은 가벼운 거를 먹- 먹어야 이제 속이 편하고 가벼우니까. 네, 저는 그렇게 먹, 챙겨 먹는 편이에요.
잘 됐어? 평소에 먹는 거랑 비슷해?
<laughs> 어.
<laughs>
어제 늦은 밤까지 진행된 공연 준비로 피곤할 아라 씨를 위해 오늘은 특별히 남편 범민 씨가 손수 오트밀을 준비했다. 조금 어설플지 모르지만 아라 씨를 위한 마음이 느껴진다.
떡을 두 개 먹어.
왜?
오빠 하나 나 하나 먹어야지. 참나.
난 이게 밥이잖아. 내가 두 개 다 먹어야지.
아, 다 먹어. 다 먹어라. 다 먹어.
얘네 이거 먹으면 되잖아.
됐어.
이거 후라이 먹어. 데워줄게.
사소한 걸로도 티격태격하며 깨소금 냄새 폴폴 풍기는 이들은 결혼한 지 일 년도 채 안 된 신혼부부다.
주말마다 이제 여기로 오는데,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 공연이나 이런 게 있을 때만 이렇게 연달아서 연습이 잡혀 있다거나 혹은 연달아서 스케줄이 있으면은 이제 시댁에 머물고, 저는 이제 대전에 있다가 주말에 와서 만나고 이러고요. 근데 뭐 주변 사람들은 이제 주말 부부가 전생에 나라를 구해야지 하는 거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아직 와닿진 않으시죠?
예, 그래도 저는 아직은 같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훨씬.
저 신혼인데, 신혼다운 신혼을 보내야 되는데, 음, 그렇게 못 보내고 있으니까 더 애틋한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대학 시절 해외 봉사를 가서 처음 만난 두 사람. 구 년이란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자신의 곁을 지켜준 범민 씨가 있었기에 아라 씨는 그 어떤 힘든 일도 견딜 수가 있었다.
서울 서대문구의 한 공연장.
식사는 하고 왔어요?
네.
그 아침에 얘 오트밀만 먹고 오늘 공연한다고.
어, 오트밀. 아, 오트밀 되게 좋아하더라고.
어, 좋아요.
조, 좋아하기도 하고 오늘 얘를 이렇게 누가 번쩍 들어야 된다고.
어.
몸이 가벼워야 된다고. 네, 오트밀만 먹고.
맞아요, 맞아요.
어, 저희 단체 단장님이세요.
어. 거의 매니저죠. 예, 또 아가씨가 또 집이 또 멀, 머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힘들잖아요. 또 남편이 많이 도와주고 또 태워주고, 남편이 없으면 또 너무 혼자서 막 다니기 힘들 수도 있어서. 음, 근데 거의 매니저로 정말 너무 잘 도와주고 있어요.
장애를 이겨내고 인정받는 발레리나가 된 아라씨. 공연 리허설을 앞두고 본격적으로 몸풀기 중이다. 그 사이 남편 범민 씨는 대기실 한켠에서 늦은 점심을 먹는다.
아니, 괜찮아요. 네, 자주, 자주 그래가지고. <laughs>
혼자 밥 먹는 것도.
괜찮아요. 저 원래 혼자 밥을 잘 먹어서.
아라씨를 위한 일이라면 불평 한번 하지 않는 남편이다. 아라씨, 범민 씨랑 함께라면 항상 든든하겠어요.
좋죠. 고맙고 같이 오는 게 뭐 심심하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어, 좋아요.
아라씨는 표현은 서툴지만 항상 곁에서 묵묵히 자신을 챙기는 범민 씨에게 고맙기만 하다가 오랜 기간을 함께한 만큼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는 두 사람이다. 드디어 리허설이 시작되고 단 한 번뿐인 실전을 위해서 파트너와 꼼꼼하게 동작을 맞춰보는 아라씨. 이번 공연은 전문 무용단을 지향하는 장애인 무용단의 창단 공연으로 지체장애인과 청각장애인 그리고 비장애인 무용가가 함께하는 공연이다. 아라씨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특별한 공연이다.
그래도 어, 어때요? 이렇게 처음 아라씨 리허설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여전히 잘하네요. 네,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제 눈에는. <laughs>
이천이십사 년 제 스스로도 잘 살고 있어요.
좀 더 가깝게.
답을 하던 어느 날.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녀지만 스스로의 노력과 의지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나기도 한다.
마이크를 이렇게 손으로 잡는 거하고 스탠드에다가 걸고 하고는 거리가 또 계속 차이가 나니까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죠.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아라씨한테, 어, 아라씨는 그게 캐치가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잡고 할 때는 어쨌든 이게 좋은데 스탠드에 딱 걸고는 의도적으로 조금 더 가까이 와야지 소리가 잘 들리는 거예요, 목소리가.
아, 네.
어.
뭐라고? 이 스탠드 마이크에 서 있을 때 이게 거리가 좀 너무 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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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니, 어, 수화 때 자꾸 부딪혀.
아까
그래가지고 이게 신경 쓰다 보니까 좀 멀어져.
그래도 이제 이렇게 들고 있을 땐 괜찮은데
무대 감독님 어떠세요?
응.
저는 이거 하나씩
스탠드 이렇게
서 있을 때, 서 가까이.
내리는 게 생각보다 소리가 크지 않아서 저는 좋은데요.
이, 이, 정, 이, 이, 정, 이 정도 앞으로.
그러면 아예 몽골로 떠났습니다 하고 예, 순서를
공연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이제는 무대에 설 만반의 준비를 할 차례.
보고 나오고 라이트 바뀌고 어, 곡 보고
아, 그러면 좀 더 기다려야 돼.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리허설에서 혹시라도 놓친 것은 없는지 아라 씨는 감독과 대화를 하며 여러 가지 사항을 꼼꼼히 확인한다.
어, 의상 입고야. 의상 입고. 우선 뭐 소통에 특히나 이렇게 리허설 다 같이 진행할 때는 무대 전체에다가 뭐 제가 하는 의사소통은 말이니까 했을 때 그게 안 될 때 좀. 근데 또, 또 재밌는 거는 혼자 그거에 소통이 안 돼서 혼자 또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요. 그걸 움직여 주니까 그게 또 작품 안에서 또 재밌게 구현되는 경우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재미난 새로운 걸 발견하는 장면도 있고. 음, 음.
아, 냄새 좋다.
어, 아직 안 왔어. 내가 일부러 일부러 진동으로 해놨어. 전화 오시면 바로 받아요. 오, 진짜 내 스킨 냄새 나.
그런데 그때
어, 언제 오셨어? 아이고. 아니, 갑자기
아이고, 고생 많으셨죠?
아저씨 또 멀리서 왔다
아이고.
저 오시면 전화 주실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여기서
갔다 하느라고. 아이고.
아, 아니, 나도 지금,
나타나셔가지고.
소문 없이, 소리 소문 없이 등장하셨네.
예. 아, 왔다 갔다 막 하다가 헤맸어, 이 안에 들어와서 지금.
네. 그죠? 건물 되게 복잡하죠?
예. 아니, 근처 오면 전화를 하려고 지금 그랬는데,
아,
네.
이렇게 보니까 보이는, 보, 어, 보이는 거야, 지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이슈가 안 돼.
그래서 그냥 쑥 들어왔지, 찾다가.
아, 아.
아. <laughs> 아이고, 참. 나도 어떨
아라 씨가 공연을 위한 마지막 준비를 할 동안 사위 범민 씨와 장모 김윤주 씨만의 오붓한 티타임이 주어졌다.
비디오나 막 사진 같은 거 찍어 보내잖아, 막. 그러니까 어머니랑 뭐 계시고. 내가 감동을 받은 게 몇 가지가 있어. 아버님한테도 그렇고, 어머님한테도 그렇고. 그 맨 처음에도 그 어려운 상견례 자리에서도 아버님이 이제 식사 끝마치고 차 마시는데, 그러니까 그 말씀 한 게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는데, 안경 이렇게 벗으시면서 잠깐 이렇게 벗어도, 응?
굉장히 불편한데 아라는 얼- 얼마나 불편했겠느냐고 그러면서 그 말씀 하시고.
그러니까 자기 안경을 벗으면 자기도 장애인이라고 눈이 안 보이는 거니까 그 그래서 뭐 장애가 별게 아니다.
음, 음,
일반인들도 다 장애 하나씩을 가지고 있다. 이런 안경 같은 것처럼 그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정말 감사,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어.
아, 네.
<laughs> 아버님한테도 꼭 말씀드려가서.
네.
<laughs>
아라 씨는 범민 씨와 결혼하면서 넘치는 사랑을 주는 또 하나의 가족이 생겼다. 드디어 공연장 문이 열리고
그동안 고생들 많이 했는데 마지막입니다. 멋있게 하고 그냥 무대에서 신나게 즐기고 그리고 재밌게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안 다치게.
원샷 때려야 되나?
Enjoy 하세요. Enjoy.
네.
Enjoy. 응?
그간의 노력을 보여줄 단 한 번의 무대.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폐막식 무대에서 동물을 추기도 한 실력파지만 어떤 무대도 작은 무대란 없단다. 아라 씨는 무대에 서기 전 곡 전체의 악센트와 비트까지 달달 외운 후 음악의 동작 하나하나를 맞춰 춤을 춘다. 그런 끝없는 노력 덕분에 무대 위에서 그녀는 늘 밝게 빛난다.
저 멀리 뿌연 안개인지 연기인지 모를 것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낮고 높게 부는 바람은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는 듯한 아라 씨의 대사에 관객들도 무대에서 눈길을 떼지 못하고 범민 씨와 어머니 김윤주 씨도 공연에 집중한다. 오랜 기간 준비해온 공연이 드디어 끝났다. 정성 들여 준비한 공연에 보답하듯 관객들의 우렁찬 박수 소리가 오랫동안 공연장 안에 울려 퍼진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아라 씨 얼굴에 밝은 미소가 피어난다. 그리고 누구보다 마음 졸이며 공연을 지켜봤을 두 사람의 얼굴에도 감격 어린 미소가 번진다. 장애를 극복했다는 주변의 평가에 그저 견뎌낸 것이라고 말하는 아라 씨. 사람들의 편견 어린 시선을 견뎌내고 피와 땀으로 일궈낸 이 자리. 그녀의 미소가 더욱 아름다운 이유다. 아라 씨의 공연 소식을 듣고 먼 길을 한달음에 달려와준 고마운 사람들.
몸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더 몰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분들의 감정이나 이런 말하고자 하는 것들이 몸으로 더 표현을 이렇게 격하게 이렇게 하시니까 네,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여기 또 아라 씨와 반갑게 얼싸안은 이들이 있다.
어떠셨어요? 저 되게
저 울었잖아요.
아, 울었어요?
<laughs> 네.
아까 울더라.
아, 그냥 뭔가 왠지 모르게 어떤 두드렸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라랑 정말 친한 언니들이고
기숙사 살 때 아라랑 룸메이트 일 호였고 그 다음 저랑 살았고 네.
셋이 친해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은 이 남자랑 살고 그렇죠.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기에, 어려운 길에 버팀목이 되어준 가족이 있기에 아라 씨는 오늘도 웃는다.
어, 저의 작은 움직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장애에 대한 인식 그리고 편견을 예, 조금 바꾸고 싶은 그런 역할을, 네, 그게 제가 했으면, 네, 좋겠습니다.